세례요한과 예수 마11-19. 세례 요한은 하나님으로부터 예수의 길을 준비하는 임무를 받았다. 온 인류의 구세주로 모시는 예수의 길을 준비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이것을 수행하기 위해 광야로 나간 것이다. 따라서 세례 요한의 광야 생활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일을 수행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다. 요한은 헤롯에 의해 옥에 갇혀 있었다. 그는 실의와 외로움에 빠져 의심을 품기 시작했다. 세례 요한은 메시아 되신 예수님이 오시면 악의 세력이 물러나고 이상적인 하나님 나라가 곧 실현되리라고 생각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사역을 시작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았다. 그는 투옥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의 제자들을 보내어 왜 하나님 나라가 도래하지 않는지 예수님께 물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메시아에 대해 예언된 기적들을 행하고 있음을 요한에게 상기시키라고 답변했다. 그리고 예수님은 순차적으로 천국이 일할 것이라고 대답하였다. 즉, 먼저 복음이 전해진 후에 천국이 임한다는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이 자신을 의심할 때 꾸짖지 않으시고 자상하게 대답해 주셨다. 세례 요한은 하나님께 철저하게 충성하기 위해서 자신의 모든 기득권을 버리고 광야로 나갔던 그의 자세를 기억해야 한다. 세례 요한이 천국이 더디 오므로 천국의 실제에 대해 의구심을 갖자 예수님께서 지금 나타나는 복음의 능력을 보고 믿으라고 하신 것이다. 천국은 미래에 완성된 모습으로 우리에게 나타난다 하지만 우리가 이 땅에서 믿음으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빠르게 영접한다면 불완전하지만 천국을 맛볼 수 있다. 세례 요한은 천국을 기다리는 자였다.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갖고 있던 자였다. 우리도 천국에 대한 소망을 잊어서는 안 된다. 우리의 삶은 종착역이 있는 삶이다. 천국을 향해 나가는 삶인 것이다. 세례 요한은 말라기의 예언 30일의 성취로서 주님 앞에 나타나서 사람들에게 주님의 오심을 예비토록 할 사자였다. 세례 요한은 그리스도를 위해서 길을 예비한 다음 그리스도를 위해서 길에서 물러난 것이다.